오늘 아주 좋은 정보를 입수를 했는데, 이거 고급룬 있잖아요. 고급룬. 예를 들면은 오움룬 이상, 그 5만원 이상 나오는 룬들? 그거가 각 생추어리, 여기도 비전의 성역도 옛날 이름이 아케인 생추어리거든요. 여기 있는 아케인 생추어리에서 걔네 있지, 그 날파리들. 날파리 같은 애들 있잖아. 얘네, 헛개비. 얘네가 고급룬을 많이 준대. 얘네가. 그리고 여기 말고도 그 우리 제가 보스방 잘 안 도는 곳 있잖아요. 그 뭐시기냐. 탈방. 그러니까 듀리엘방이라고 불리는 그 탈방이 있거든요. 거기가 고급룬과 탈라샤 갑옷이 잘 나온대. 그것도 이번에 알게 됐어요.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할 거냐면, 지나가다가 약간 챔피언 애들이 있을 때, 챔피언 애들이 있을 때만 몹을 잡고, 웬만하면은 아케인 생추어리보다 그 탈방 들어가서 오늘 고급룬을 먹을 수 있는지 한번 실험 좀 한번 해보려고. 예, 이막 보스 있는 방. 근데 그 보스가 안 나와도 상관이 없고, 그냥 뭐냐, 저거 그 방이 많잖아요. 그 방 여러 개 그냥 돌아다니면서 파밍하면 된대. 그게 다래. 과연 좀 잘 나올 수 있는지 없는지 그거 좀 한번 보려고요. 어이구, 오늘 시작하자마자 증오키 좋아요. 어? 유니크 목걸이 좋아요. 아, 오케이. 이건 뭐 안 봐도 마라지. 마라? 오, 진짜 나왔다. 아, 잠깐만. 아, 최하급. 아니, 진짜 나왔네, 마라가? 와, 형들 엑트2 파밍 개좋아. <laughs> 체라소로서 되기 전까지 이거 하지 말까? 아니, 체라소서가 아니니까 졸라 안 잡혀. 아니, 너무 안 잡혀. 어? 목걸이? 설마 탈라샤? 10공속에 52증됨. 어? 탈라샤 별목걸이! 그렇지! 지려버렸지! 탈라샤 별목! 지렸지. 세론이다. 세론. 아, 세론은 필요 없나? 타아진가? 아, 세론 맞네. 아, 원래지 10.
지금 600만 도박 중인데 나오면은 준다고? 아, 나도 그렇게 해서 내가 그냥 줄까? 오, 나왔다 형들! 오예! 10시 전에 획득! 아, 지렸다 오늘 진짜. 나오네! 나오네! 나온다고! 좋네요! <laughs> 개꿀이야. 오, 나이스. 드디어 고급룬! 오움룬 획득. 지렸다. 형들 여기서 먹었어, 일반 몹한테. 뿅. 네. 자, 저 여기서 그냥 시세 검색 좀 잠깐 할게요, 형들. 우선은 시세 알고 있는 것들은 그냥 바로 적을게요. 증오키 3개가 12,000원. 그죠? 마라 아뮬렛 최하급형 그리고 시세 아세요, 혹시? 마라, 문마라. 문마라 사는 사람은 형들 15,000원이네요. 문마라 25,000 구맨이 있으니까 2.5는 넘어. 25,000원. 그러면은 30,000원으로 칠게요, 형들. 30,000원. 일단은 3만. 6매찬 스물참은 제가 시세를 압니다. 이거는 한 4,000원 합니다. 4,000원. 그리고 러셋. 러셋도 한 3, 4,000원 정도 하거든? 근데 너무 오래 걸려. 아는 것들부터 하자. 형들. 탈라샤 별목걸이 6만원이죠. 5만원에서 6만원인데 5만원. 그리고 이거 15월래 그랜드참은 제가 아까 검색해보니까요, 15,000원 정도면 팔려요. 러셋 199방상이 8,000원이니까 한 4,000원 정도 봐도 되지 않을까요? 내가 182가 3,000원이네. 잠깐만. 내 러셋이 얼마지? 187. 그럼 3,000원. 그랜드 크라운 유니크가 아까 전에 3,000원 정도 한다고 했어요. 그리고 오움룬. 오움룬이 5만원은 넘을 것 같긴 해. 못해도 도전 한 번 하는데 그거 한 7만원 정도 해. 5.3에 판대, 형들. 5.2 팝니다고 하니까 5만원으로 가자. 예. 5만원으로 갈게요. 5만원. 그럼 오늘 6시간 동안 결과물을 계산기로 때려볼게요. 그 잡다한 것들은 빼고 요렇게만 할게요. 요렇게. 잘 팔리는 거 우선으로. 자, 12,000 더하기 3만 더하기 4,000 더하기 3,000 더하기 5만 더하기 15,000 더하기 3,000 더하기 5만은 자, 16만 7,000원.